안녕하십니까. 티에스 오토모티브 품질관리팀 윤희섭 대리입니다. 티에스 오토모티브는 자동차 신품 프레스 부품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기술의 발달과 진보는 사람으로부터 나온다는 이제 신념 아래 사람을 먼저 생각하며 사용자 편의를 담은 차체를 현재 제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천구백팔십 년 해성공업으로부터 시작돼서 현재까지 약 사십이 년간 현대자동차와 상호 협력하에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기업은 개발팀, 설계팀, 품질관리팀, 생산기술팀 등 다양한 팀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제가 속한 품질관리팀에서는 시작품 개발, 용접 품질관리, 시험평가 등 신차 개발 단계부터 양산 초기까지 개발 단계의 전반적인 품질 개선 및 검증 활동을 현재 수행하고 있습니다. 품질 검사는 자동차가 설계대로 원활하게 조립되고 또 기대하는 성능을 낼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즉 불량을 파악하기 위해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쓰리디 스캐너를 도입하기 전에는 다수의 작업을 갭자나 다이얼 게이지를 통해 가서 수작업으로 많이 진행했었습니다. 수작업으로 이제 진행하다 보니 측정 치수가 작업자마다 차이 나는 휴먼 에러의 문제점과 측정 데이터를 일일이 손수 작성해야 하는 번거로움, 그리고 데이터 관리의 어려움 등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쓰리디 스캐너를 도입한 후에는 빠른 데이터 취득은 물론이고 누가 작업을 하든 일관성 있는 치수 데이터와 특히 컬러 맵이나 단면 확인 기능들을 통해 기존 수작업 방식으로는 확인할 수 없었던 부분들이 가능해져서 작업 효율성과 정확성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쓰리디 스캐너를 통한 작업이 확실히 효율성은 좋으나 갭자나 다이얼 게이지보다는 좀 사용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또한 이제 소프트웨어도 충분히 직관성은 있으나 매 작업마다 설정해야 되고 지정된 폴더에 데이터를 저장해야 하는 반복적인 작업들이 많아서 번거로운 부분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작업을 진행할수록 이러한 점들이 자동으로 진행되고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만 한 곳에 모여 있으면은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피드백을 적극 수용한 이즈소프트에서 저희만의 맞춤 소프트웨어를 제공해 주셨고, 그 과정을 커넥트 코리아를 통해 이즈소프트 박상현 대리가 소개해 드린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크레아폼 커넥트 코리아를 통해 본 세션을 소개할 이즈소프트의 박상현입니다. 커스텀 소프트웨어의 소개에 앞서 티에스 오토모티브의 커스텀 소프트웨어 도입 배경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티에스 오토모티브에서는 갭자와 다이얼 게이지 등의 도구를 사용해 제품의 품질 측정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인터뷰에서도 말씀하셨듯 휴머레너나 접촉식 장비에 문제가 있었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쓰리디 스캐너를 도입하여 제품 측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쓰리디 스캐너는 비접촉식 장비이며 품질검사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 결과를 추출하기 때문에 앞서 말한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체 형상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한 color map 등을 통해 직관적인 데이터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단면 측정을 사용하여 단면상의 치수나 airfoil 형상을 분석한다든지, 자로는 측정이 힘든 삼 차원적 거리나 파이프와 같은 형상의 각도 등 기존의 방식으로는 측정이 어려운 데이터를 측정할 수 있어 품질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쓰리디 스캐너는 기존의 측정 도구들에 비해 어렵고 좀 더 작업을 단순하게 진행하고 싶다는 피드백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피드백을 적극 수용하여 고객 맞춤 custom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custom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크레아폼은 사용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작업이 가능하도록 custom 소프트웨어 개발이 가능한 전용 소프트웨어 개발 kit을 지원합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kit이란 소프트웨어 조작에 필요한 에이피아이 모음이며, 에이피아이란 외부에서 해당 소프트웨어를 조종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의미합니다. 즉, 소프트웨어 개발 kit이 있으면 원하는 포맷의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원하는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 수 있으며, 이번 소프트웨어 또한 해당 소프트웨어 개발 kit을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서 custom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소프트웨어는 작업의 단순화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고객의 작업 workflow에 맞춰 버튼을 순차적으로 누르기만 하면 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custom 소프트웨어의 유아이 구성에 앞서 사용자의 작업 workflow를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각 workflow에 맞추어 버튼을 만들고 버튼을 누르면 해당 작업을 하기 직전까지의 모든 작업을 자동으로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번 작업 과정에는 쓰리디 스캔을 위해 필요한 브이엑스 Elements와 품질 검사를 위한 PolyWorks가 필요하며, 이러한 기본 tool들은 특정한 작업을 위해 만들어진 소프트웨어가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적은 기능만을 사용하는 사람에게는 많은 기능들이 혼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간소화된 유아이는 기본 소프트웨어에 비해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유아이는 오른쪽의 세부 작업들을 workflow 단계에 맞춰 한 번에 작업하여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으로 실행하고, 데이터 경로 설정 또한 자동으로 지정하여 작업을 단순화하였습니다.
그리고 측정 작업의 경우 여러 개의 파트를 측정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위해 미리 저장해둔 파트 중 하나를 골라 자동으로 세팅 값을 불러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세팅 버튼으로 측정을 원하는 파트에 대한 세팅 파일의 경로와 저장 파일 등의 경로를 지정해두면 작업 전 파트 선택창에서 파트를 선택하여 저장된 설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비숙련된 사용자를 위해 왼쪽 상단의 체크박스를 사용하여 work guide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work guide란 장비의 사용 방법에 대한 가이드가 아닌 현재 측정 작업에 대한 work guide를 의미합니다. 가이드는 해당 작업 직전에 나타나며 필요에 따라 on off하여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숙련자의 경우 불편함 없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유아이 하단의 타임은 검사를 시작해서부터 검사가 종료될 때까지의 시간을 나타냅니다. 작업자는 이를 보고 앞으로의 작업 시간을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 보이는 스코어는 측정 파트의 상태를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표지입니다. 측정 결과 데이터로부터 각 측정 포인트의 pass fail 여부를 체크하여 제품의 상태를 알려줍니다. 다음으로는 새롭게 개발한 커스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실제 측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측정할 파트는 자동차 차체에 들어가는 부품이며 자중에 의한 변형을 방지하기 위해 전용 검사구를 사용하여 물체를 고정하였습니다. 파트 준비가 완료되면 측정을 진행합니다. 파트 선택에서 측정을 원하는 파트를 선택하고 검사를 시작합니다. 검사가 시작되면 해당 파트의 측정을 위해 미리 준비되었던 폴리웍스의 프로젝트 파일이 열리게 됩니다. 현재 작업 섹션의 데이터를 유지한 채 새로운 작업 섹션을 만들기 위해 새 검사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작업하고자 하는 날짜에 맞추어 새로운 작업 섹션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동시에 작업에 필요한 세팅 파일이 자동으로 로드됩니다. 본 작업은 probe 장비를 사용해 정렬 기준 데이터를 획득 후 쓰리디 스캐너로 전체 표면 데이터를 얻습니다. 이후 다시 probe 장비를 사용하여 조립홀의 정밀한 데이터를 얻습니다. 그러므로 datum 정렬 버튼을 눌러 정렬 작업을 진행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측정 장비가 probe로 세팅되며 화면에는 현재 측정에 대한 가이드가 나타납니다. 이후 화면을 보면서 작업이 필요한 datum을 측정합니다. Datum은 표면과 원기둥의 데이터를 획득하면 자동으로 다음 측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Datum 측정이 완료되면 측정 데이터의 좌표 또한 자동으로 정렬됩니다. 정렬이 완료되면 다음은 쓰리디 스캔을 할 차례입니다. 스캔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번에는 자동으로 쓰리디 스캐너로 장비가 세팅되며 이번 작업에 필요한 유아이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쓰리디 스캐너 작업은 별도의 작업창에서 진행되며 스캔 작업에 맞는 새로운 버튼을 사용하여 작업을 진행합니다. 해당 유아이의 스캔 시작 버튼을 눌러 파트의 스캔 작업을 진행합니다. 작업 중 문제가 생길 경우 재스캔을 통해 다시 작업이 가능하며 스캔이 모두 끝나면 스캔 정지 버튼으로 작업을 마칩니다. 데이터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 후 문제가 없다면 전송 버튼으로 데이터를 폴리웍스 프로젝트로 전송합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폴리웍스 프로젝트에서 자동으로 기존 데이터를 새로운 데이터로 바꾼 후 미리 정해진 측정 프로세스를 진행합니다.
원래라면 측정을 위한 설정값 지정부터 데이터 저장, 데이터 불러오기, 좌표 정렬하기 등 몇 가지의 작업을 별도로 해주어야 하지만 한 번의 클릭으로 이러한 작업들을 모두 자동으로 진행합니다. 쓰리디 스캔까지 모두 완료되었으면 다음은 probe를 사용한 홀 데이터를 측정할 차례입니다. 처음 datum 정렬에서와 마찬가지로 probing 버튼을 누르면 probing 작업에 맞추어 장비가 세팅되며 작업이 필요한 홀이 표시됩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위치를 확인하며 작업을 진행합니다. 홀 데이터까지 모두 측정이 완료되면 결과 저장 버튼을 눌러 이번 작업에 대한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이때 작업 중인 프로젝트 파일의 데이터와 검사 결과 레포트가 모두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이번 작업에 소요된 작업 시간과 측정 파트의 상태에 따른 스코어가 표시됩니다. 결과 확인 버튼을 누르면 방금 작업한 검사 결과에 대한 레포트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할 경우 새 검사 버튼으로 새로운 작업 섹션을 만들거나 검사가 끝났다면 검사 종료 버튼으로 작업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번 소프트웨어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레포트들의 데이터를 정리하여 에스피씨 경향을 볼 수 있도록 한다든지, 자동화 공정에서 제품의 큐알 정보를 받아들여 제품에 맞는 측정 세팅을 불러온다든지, 타겟의 포지션을 따로 불러들여 원하는 형태의 그래프로 시각화한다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쓰리디 스캐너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커스텀 소프트웨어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즈소프트에서 저희 작업자들을 위한 이제 소프트웨어를 제작해줬기 때문에 보다 쉽고 간편한 측정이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이제 반복 작업의 경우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은 측정부터 레포트 출력까지 한 번에 실행돼서 그 부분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크레아폼 쓰리디 스캐너와 이즈소프트의 커스텀 소프트웨어로 효율성을 한층 높여서 정밀 측정과 더 꼼꼼한 품질 검사를 통해서 앞으로 소비자들에게 더욱 좋은 제품을 제공할 수 있도록 발전하는 티에스 오토모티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